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46번을 달려가고 있습니다. 46번. 가 국가가 소장한 우리나라 문화유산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이라고 했군요. 가 국가는 뭐냐? 조선 국왕이 프랑스입니다. 프랑스. 우리나라랑 천주교를 놓고 대립한 것은 프랑스죠. 선교사 문제. 그래서 우리가 굳이 읽어보지 않더라도 프랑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이 문제는 전형적인 문화재에 관련된 문제인데 문화재 가운데 프랑스에 있는 거 골라봐라 이런 얘기 아닌가요? 가 국가가 소장한 우리나라 문화유산을 골라봐라. 그래서 직심체 요절, 그죠? 프랑스 파리 국립도서관에 있습니다. 역시 왕호 천축국전도 마찬가지예요. 알겠죠? 그래서 답은 뭐냐? 디귿과 뭐야? 니은과 리을이 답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니은과 리을이 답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가지가 답이라는 걸 알 수 있죠? 그래서 4번이 정답인데 문제의 수준은 쉽습니다. 근데 여러분 여기서 주의할 것은 이 사자기, 그죠? 숫자기. 그래서 이게 수로 읽어요. 사라고도 사도 이렇게 씁니다만은 어전의 숫자기는 예, 2007년에 우리가 반환받은 게 아닙니다. 10년 동안 우리 국내 전시하기로 미국 해군 사관학교 박물관하고 협정을 맺어가지고 현재 우리나라에 와 있습니다. 알겠어요? 그래서 그 강화도 역사박물관인가 거기에 있는 걸 봤고요. 그 다음에 북관대첩비는 예, 일본에 가 있다가 이제 이 북관대첩비는 임진왜란 당시에 의병장이었던 누굽니까? 정문부를 기념하기 위한 그런 비석이었죠. 그래서 그 당시 정문부가 가토 기요마사라고 하는 그 일본 장수를 치고 또 왜란 당시에 우리나라 두 명 왕자를 조선놈들이 갖다 팔아먹었죠. 일본한테. 그래 안 그래? 반기를 들고 왕자 두 명이 우리 조선 사람들이 특히 이제 그 사람 이름이 국경인이라는 놈인데 이놈이 그 왕자 두 명을 일본한테 넘겼어요. 이 국경인을 잡아다가 족친 게 바로 정문부입니다. 그런 정문부의 업적을 기록한 게 북관 대첩비인데 이거 일본 놈들이 가져가 버렸어요. 2005년 10월 달에 한국으로 가져오고 다시 2006년에 야 이거 그 원래 있던 자리로 갖다 줘라 해가지고 북한으로 반환했죠. 그죠? 현재는 북한에 가 있습니다. 북한 대첩비 함께 알아두시길. 문제 수준은 별로 어렵지 않은 난이도는 하에 해당되는 그런 문제였다고 볼 수 있고, 왜냐하면 직지심경이나 왕호천축국전이 프랑스에 있다는 것은 어린애들도 다 압니다. 그죠?